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사천 짜장면, 사천 짜파게티 한번 먹어볼게요. 매콤한 사천, 사천 짜파게티, 오천 짜파게티, 육천 짜파게티, 칠천 짜파게티. 맛있게 끓였어요. 맛있게 끓였는데 어, 어떤 점이 다르냐면 맨 끝에 유장소스가 있잖아요. 그 빨갛더라고요. 고추기름이 많이 들어간 유장소스인 것 같아요. 다른 점이. 그리고 냄새가 약간 매운 냄새가 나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끝맛이 매운데 되게 맛있어요. 대신에 근데 끝맛이 맵지만 음, 역시 농심입니다. 맛있네요. 이걸 먹고서는 그냥 짜파게티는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 왜냐면 매콤해서 그 다른 냄새들이 하나도 없고 간이 그래서 좋네요. 매콤하기 때문에 밀가루 냄새 같은 걸 다 잡아줘요. 그래서 훨씬 더 맛있네요. 농심 사천 짜장면 <clears throat> 짜파게티 맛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음, 짜파게티 사천 짱이네요. 좀 매운맛이 좀 나네요, 그래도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